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대신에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의미를 우리가 되새겨보는 의미에서 본문이 어, 제각각 이렇게 어, 표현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빌립보서 전체의 주제가 뭐냐면은 너희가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것이 주제예요. 매 장마다 구절 구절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기뻐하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의 겸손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의 겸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겸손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 교훈이 무엇입니까? 몇 가지로 오늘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데 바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부터 말씀을 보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그 다음 구절 말씀 보니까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보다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긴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겸손하라는 말이에요. 겸손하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는 겸손하여서 나귀 곧 어린 나귀를 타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겸손의 모델이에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종으로서의 사명을 철저히 수행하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겸손한 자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유익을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보니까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겸손의 유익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하라. 사도 바울은 그것을 잘 알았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교회 성도들에게 철저하게 뭐라고 말합니까? 기뻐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두 마음을 품으면 기쁨이 사라지죠. 그죠? 두 마음을 품으면 기쁨이 사라집니다. 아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여러 지방에 있는 교회들이 아마 후원금을 모금했던 것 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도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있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우리도 좀 도와줘야 된다, 이러면서 서로 이제 후원금을 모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유오디아파와 순두게파가 서로 이제 경쟁이 붙은 것 같이 보여요. 저쪽에서 얼마 모은, 모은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도 얼마 모아야지. 서로 경쟁이 붙은 거예요.
우리가 저쪽에서 얼마 모으는데 우리는 얼마 이상 모으지 않으면 우리는 좀 어, 부끄러운 일이야, 이런 식으로 서로 경쟁하듯이 그 돈을 모아서 에바브로 목사님이 사도 바울에게 가져갑니다. 그러면서 큰 어, 에바브로 목사님이 큰 병을 얻었던 것 같아요. 네, 근심 가운데 있는 네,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서로 경쟁하고 서로 두 마음을 품고 한 마음을 품지 못하고 서로 다투고 사랑의 뜻을 가지고 한 마음을 품고 품고 합하여 서로 합하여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겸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그 원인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그들에게 보여주면서 너희가 서로 기뻐하라, 기쁨의 충만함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요, 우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나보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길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복음의 축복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크고 너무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 감히 어떤 사람에게 가서 우리가 잘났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네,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네, 뭐 우리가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네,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자랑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직 나타낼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익어가고 성화되어 가면 갈수록 그 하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자랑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나타낼 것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 가족에게 보여줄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요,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래도 기뻐하고 저래도 기뻐하고, 마치 욥의 고백처럼 욥이 그 풍부한 소유와 건강한 아름다운 자녀들이 있었지만 악한 세력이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욥이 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뺏었을 때 욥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의 몸에 난 종기를 기와장으로 벅벅 긁으면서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고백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겸손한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취할 이도 하나님이시니 모든 영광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즐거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며칠 전에 어떤 성도님이 제게 성탄절이라고 선물을 주세요. 이렇게 카드와 어, 홍삼 캔디를, 캔디 통을 요, 요만한 통을 또 한 개 주세요. 그래서 저는 어, 어두우니까 아, 홍삼 캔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들어보니까 묵직한 거예요. 묵직한 거. 어, 뭐야? 뚜껑을 열어보니까 일 센트, 저 일 센트짜리 동전 있잖아요. 일 센트짜리 동전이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그 요만한 통에. 그래서 제가 한 십칠 년째 사역하고 있는데 일 센트짜리를 동전을, 동전이 가득 들은 그런 통을 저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 순간 놀랐어요. 어? 이거 뭐야? 그 이제 카드를 열어봤어요. 예, 사모님과 맛있는 저녁 드세요. 제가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분의 처지와 그분의 환경과 그분이 지금 처해 있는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야, 그래도 목회자라고 주의 종이라고 보잘것없는 저에게 그런 큰 사랑을 주는구나. 큰 사랑을 주는구나. 일 센트짜리 얼마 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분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어? 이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 이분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분의 처지와 그분의 경제적인 환경과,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저 여인의 두 렙돈이 자기의 모든 것이란다. 자기의 모든 것이란다. 그 말씀이 느껴지면서 아, 눈물이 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뻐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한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소유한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교만의 마음이 있습니까? 불평의 마음이 있습니까? 투덜거림의 마음이 있습니까? 그런 부분들 다 내려놓으시고 이제 연말, 연말을 맞이하면서, 연말연시를 맞이하면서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기쁨의 능력 되시는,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주는 유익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합니다. 높아짐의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겸손해서 낮아지면 낮아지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더 높아짐의 회복을 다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 말씀 보니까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시고 복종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버리면요, 기독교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반전이 일어납니다. 구 절 말씀 보니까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세상의 어떠한 이름보다 더 뛰어난 이름이라는 거예요. 더 가치 있는 이름이라는 거예요. 더 높은 이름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우리의 마음속에 소유한 자는요, 하나님께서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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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낮아지고 순간순간마다 어떤 일이 있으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천국으로 인도하시구나 했지만 또 어느 순간에 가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는구나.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의 허벌판으로 인도하시는구나. 갑자기 사람들이 막 우리 주위에 몰려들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사라져버리고 물질이 사라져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내보내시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화려했던 그 좋았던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내팽개치고 또다시 우리를 광야로 내팽개치는 거예요. 야, 너 좀 광야로 좀 다시 나가야 되겠다. 하나님 싫어요. 좀 저는 적게 먹고 적게 살래요. 광야에 나가기 싫어요. 안 돼, 그래도 광야로 내려가. 광야로 가. 하나님 광야는 외로워요. 하나님 광야는 추워요. 하나님 광야는 배고픈 데예요. 그래서 내려가. 내려가. 그 광야에 우리가 내몰리면 어떻습니까? 힘들고 외롭고 지치고 낭망되고 포기해버리고 싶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에 내려가면요, 누구를 만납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세미한 곳에서 바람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때 다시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겁니다. 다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광야에 나가서 다 포기합니다. 하나님, 이것도 포기하고요, 저것도 포기하고요. 나의 인맥, 나의 가지고 있는 힘, 나의 재정, 나의 건강, 모든 것들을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나는 모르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얼굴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의 유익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죽기까지 낮아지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이름 위에 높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가 낮아지고 우리가 광야의 삶으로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 번 더 건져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얼굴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겸손의 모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속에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는, 이천십칠 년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의 길로 내셨지만 이천십팔 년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아름다운 낙원으로, 더 기쁨의 장소로, 더 행복의 장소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니까요, 겸손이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보니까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낮아지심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 삼, 어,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에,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십일 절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낮아지셨어요. 예수님이 겸손해지셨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는 것은요, 우리의 삶이 비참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실패자의 삶이, 좌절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삶을 통하여서 누가 영광 받으신다는 것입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낮아짐에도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겸손에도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겸손해지고 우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우리의 삶이 비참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밥을 먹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잠을 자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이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마음속에 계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인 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죽기까지 낮아지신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 당신의 마음이 나눠주지 마십시오. 하나가 되십시오. 그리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그때의 그러한 삶이, 그러한 행동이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입니다. 영광이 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부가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자녀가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가 마음이 되지, 하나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삶의 공동체가 마음이 하나 되지 않습니까? 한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낮아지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나보다, 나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성탄의 계절을 맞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겸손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되면요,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높음의 회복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겸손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그러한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에 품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오늘 하루도 동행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 꼭 부여잡고 오늘 하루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행복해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